여보, 오늘 집에 택배 올 건데 엄마가 김치 좀 몇 가지 만드셨대. 우리 집에도 보내고 장모님 댁에도 보냈어. 장인어른 저번에 파김치 맛있게 드셨다고 해서 많이 만들어 보냈대. 오늘 오후나 내일에 택배 도착할 거니까 집에 계시다가 받으시라고 말씀 좀 전해드려.
진짜? 어머님 힘드셨겠네. 안 그래도 우리 엄마 아빠가 시어머니 김치 맛있다고 하시더라. 요즘 장보는 물가도 비싸서 재료비만 해도 엄청 들었을 거야. 어머님 고생하셨는데 용돈이라도 넉넉하게 보내드려.
알겠어. 내가 알아서 용돈 보낼게. 장모님도 내일 꼭 택배 받으시라고 해. 바로 냉장고에 넣어야 할걸.
근데 어머님은 갑자기 김치는 왜 만드셨대? 양도 엄청 많이 하셨을 텐데 힘드셨겠다.
그냥 김치가 다 떨어져서 새로 만드는 김에 넉넉하게 하셨겠지. 언제든지 더 필요한 거 있으면 이야기하래. 우리 엄마가 원래 남한테 퍼주는 스타일이 아니신데 며느리가 마음에 드니까 다 해주고 싶은가 보다.
내가 어머님한테 한 것도 없는데 뭐. 예뻐해 주시는 건 좋은데 가끔은 좀 부담스럽기도 해. 내가 어머님한테 애교도 없고 그렇게 살가운 스타일도 아니니까.
꼭 뭘 바래서 그러는 건가? 이제 한 식구가 됐으니까 챙기는 거지. 그리고 엄마는 내가 당신이랑 결혼해서 정말 좋은가 봐. 당신이 사장님 외동딸이라서 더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
아니, 그런 거 아니라니까. 당신도 친정집에 왔을 때 엄마 아빠 봤잖아. 그냥 평범하신 분들이고 평범하게 사시는 거야. 엄청 부자도 아니고 사장이라고 해서 별다를 것도 없다니까.
그거야 당신 생각이지. 65평 아파트가 어떻게 평범하냐? 우리 엄마가 보기에는 내가 엄청 부잣집에 장가간 거야.
그렇게 생각하시니까 더 부담스럽잖아.
아무튼 당신이 장모님한테 연락드려서 김치 잘 받으시라고 해. 스티로폼 박스에 아이스팩 넣어서 보냈다고 하는데 그래도 빨리 받아서 냉장고에 넣어야 할 거야. 아니면 너무 푹 익어서 얼마 못 먹어.
알겠어. 나도 어머님한테 감사하다고 전화를 드려야겠다. 결혼하기 전부터 시어머니는 제 첫 인상을 엄청 마음에 들어 하셨어요. 제가 어떤 사람인지도 잘 모르시면서 무작정 저희 부모님이 작은 회사를 운영하고 있다 말씀을 드리니까 그때부터 눈빛이 달라지셨습니다. 며느리가 예뻐서 좋아하시는 게 아니라 친정 부모님이 부자라고 착각하고 계십니다. 부모님이 사업도 잘 되시고 노후 준비는 걱정 없을 정도예요. 큰 부자는 아니지만 평생 노력하며 사셨고 골프도 안 치고 이렇다 할 명품 가방도 하나 없으실 정도로 검소하십니다. 워낙 대단한 분들이 많아서 큰 부자라고 생각 안 하고 살았는데 시부모님은 직장인이시라 사업하는 친정 부모님이 대단하게 보이셨나 봐요. 제가 그 정도 아니라고 아무리 이야기해도 본인들 지레짐작으로 상상해버리고 자꾸 이렇게 챙겨주시는데 솔직히 뭘 기대하시는지 몰라서 부담스러웠습니다. 제 나름대로 시부모님들 용돈도 많이 챙겨드리고 친정부모님 선물을 사러 가면 똑같이 시부모님도 챙겼어요. 시댁에서 자꾸 저희 집으로 반찬도 보내고 명절이나 환절기엔 홍삼 같은 것도 보내시더라고요. 친정 부모님도 받고만 있을 순 없으니 똑같이 한우나 송이버섯 같은 걸 시댁으로 보내면서 보답을 했습니다.
다들 속마음은 각기 다를지는 몰라도 겉으로 보면 정말 화목한 집안이었어요. 그런데 올해 들어 부모님 거래처였던 많은 가게들이 폐업을 하기 시작했고 덩달아 저희 부모님 사업도 어렵게 되었습니다. 사업을 정리할까 고민 중이라는 친정엄마와의 전화통화를 남편이 옆에서 듣게 되었고 바로 다음날 어머님께 연락을 받게 되었어요.
너 그게 사실이냐? 너희 부모님 사업 그만하신다면서?
어머님이 그걸 어떻게 아셨어요? 요즘 좀 여러 가지로 문제가 생겨서 지치셨나 봐요. 안 그래도 연세가 있으니 얼마 못 하실 것 같긴 했는데.
너희 아버지 올해 환갑이잖아. 아직 한참인데 벌써 은퇴하시려고?
은퇴를 하실지 다른 일을 하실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요즘 거래처들도 다들 너무 힘들어하고 심지어 폐업하면서 거래대금 떼먹은 곳도 있어요. 아빠도 이젠 힘들어서 못 하시겠다 하네요.
세상에 그렇게 나쁜 놈들이 있니? 물건만 받고 돈을 안 줬어? 그럼 하시던 사업은 어떻게 되는 거야?
글쎄요, 아직은 확실하게 결정 안 하신 것 같은데. 직원 중에 한 사람한테 팔던가 하시겠죠. 어차피 물려받을 사람도 없어서.
아니, 그거 사돈어른께서 평생 하시면서 일군 회사인데 어떻게 부리던 종업원한테 줄 생각을 다 하시고 그러니? 그러지 말고 차라리 너가 가서 물려받아 하는 건 어때? 우리 아들이랑 같이 하면 될 거 아니냐.
그게 쉬워 보여도 아무나 하는 일은 아니에요. 너무 힘들기도 하고. 안 그래도 예전에 남편한테 회사 그만두고 아빠 밑에서 일 배우라고 했었는데 저희 아빠가 새벽 4시 반에 일어나서 출근한다고 하니까 못하겠대요. 어차피 준다고 해도 제대로 할 사람도 별로 없어서 믿을 만한 직원한테 맡기는 게 나을 거예요.
아이고, 그래도 그렇지. 내가 다 아까워 죽겠네. 안 되겠다. 내가 한번 사돈댁에 전화라도 해봐야겠어. 나중에 다시 이야기하자.
어머님이 그걸 왜 신경 쓰세요? 저희 아빠가 사업을 정리할 마음을 먹자 저보다도 시어머니가 더 신경을 쓰셨어요. 진짜 저희 친정엄마한테 전화를 거셨고 어떻게 된 일인지 정말로 사업을 접을 생각인지 전부 물어보셨다고 해요. 당장 하루아침에 그만둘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아빠가 알아서 하실 일인데도 시어머니는 도무지 가만히 있지를 못하셨어요. 저한테도 돈을 못 받은 거래처가 어디냐고 묻지를 않나 당장에라도 친정아빠 사무실로 쳐들어갈 기세였고 엄마한테도 매일같이 전화를 걸어 들들 볶는 바람에 부모님이 학을 떼실 정도였죠.
너희 시어머니 대체 왜 그러시니? 아까도 전화 와서 난리였다. 우리가 알아서 할 일인데 왜 자꾸 그러시는지 모르겠어.
또 남편한테 이야기해서 그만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 대체 왜 자꾸 오버하시는 거야? 우리 집안일은 알아서 한다는데도 자꾸 그러시네.
안 그래도 너희 아빠 요즘 머리 아픈 일 많은데 사돈댁이라도 좀 그만하시라고 해. 다음 주에 거래처 한 곳이 또 폐업한다더라.
진짜 어렵긴 한가 봐. 나는 그냥 회사나 열심히 다녀야지.
그래, 탄탄하게 월급 받는 곳이 최고야. 너랑 박서방이 이거 물려받아서 하겠다고 덤벼도 우리가 말렸을 거야. 너희 아빠 예전부터 잠도 제대로 못 자면서 일했어. 이제 그냥 그만하고 쉬면서 살아야지.
내가 생각해도 그게 나을 것 같아. 여행도 마음껏 다니시고 옛날부터 아빠가 전원주택에서 살고 싶어 하셨잖아. 시골에 예쁘게 집 짓고 개나 키우면서 살아.
그럴라고 원래 내년 봄까지는 할 생각이었는데 올해 안에 접을까 싶다.
아빠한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전해줘. 내가 다음 주말에 내려갈게.
알겠어. 날 추워졌는데 옷 따뜻하게 입고 밥 잘 챙겨 먹어.
그래, 엄마도. 친정 부모님 사업이 큰 위기를 맞은 건 사실이지만 당장 폐업하고 접는다 해도 부모님 노후 걱정을 할 정도는 아니에요. 지금 살고 계시는 아파트도 있고 아빠가 시골에 전원주택 짓고 싶다고 노래를 불러서 땅도 좀 사두셨습니다. 월세 나오는 작은 건물도 있고 번화가에 1층 상가도 하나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는데 시어머니는 그게 아니었나 봐요. 시부모님은 회사 다니며 월급만 받고 사셨던 분이라 친정부모님 회사가 폐업하면 당장 저희 집이 망하는 줄 아신 것 같아요.
너희 아버지 회사 결국 폐업하기로 했다면서?
마땅히 물려줄 사람도 없고 누구 주기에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냥 올해 연말까지만 하고 폐업하신대요.
돈 떼먹었다는 사람들한테 다 돌려받았어?
아니요, 하나도 못 받았죠. 가게도 폐업해버리고 아마 파산 신청할 것 같은데 소송 걸어도 못 받을 것 같대요.
어휴, 그럼 손해가 얼마야? 그렇게 폐업하면 빚만 잔뜩 생긴 거 아니니? 나중에 너희한테 돈 빌려달라고 하시면 어쩌려고.
그럴 일은 없으니까 걱정 마세요. 저희 부모님은 어머님께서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우리야 은퇴하면 연금이라도 나오지. 너희 부모님은 그런 것도 없잖아. 처음엔 다들 괜찮다고 하다가 나중엔 자식들한테 손 벌린다더라.
아니라니까요? 대체 그런 쓸데없는 걱정은 뭐하러 하시는 건데요?
나중에 내 아들한테 생활비 달라고 할까봐 그러지. 쫄딱 망해서 집에 빨간 딱지 붙고 그러시는 거 아니냐?
아니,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저희 부모님은 생활비 달라고 하실 정도는 아니에요.
너야, 너희 부모니까 물불 안 가리고 도와주고 싶겠지. 그런데 내 아들은 절대 안 돼. 앞날이 창창한데 너네 집안 때문에 발목 잡힐 수는 없잖아.
무슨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어머님 그렇게 안 봤는데 진짜 어이가 없네요. 앞으로 저희 집안일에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쓸데없이 제 부모님한테 연락하시지도 말고요. 제가 어머님 아들이랑 앞으로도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시죠?
어머머, 얘가 말하는 것 좀 봐.
그렇게 제 협박 아닌 협박에 시어머니도 입을 다무셨고 그 뒤로 쓸데없는 오지랖은 그만두게 되었죠. 부모님은 지금 사업을 정리 중이시고 아마 다음 달을 마지막으로 끝마칠 예정입니다. 남편을 통해서 친정 부모님이 300평짜리 전원주택을 짓기로 하셨다는 소리를 전해들은 시어머니는 아무 말씀이 없으셨고 이제 괜한 사돈 걱정은 그만하시고 본인들 노후 걱정이나 더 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